최근 홍콩의 한 애플 매장에서 난동 사건이 일어났었는데요. 제품을 구경하던 한 여성이 진열대를 밀치고 아이패드, 맥북 등을 막 집어던지기 시작했습니다. 간혹 땅에 떨어진 제품을 발로 밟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그녀가 손해를 끼친 금액이 대략 이천만 원에 달하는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녀의 말에 의하면 여직원이 자신에게 불친절했다라는 겁니다. 화풀이 정도로 이천만 원 정도는 거뜬하다고 여긴 것일까요? 그런데 이 사건의 영상을 시청한 많은 네티즌들이 매장 직원들의 대응이 왜 그렇게 소극적이었느냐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왜 가만히 지켜보기만 하는 거냐? 왜 저지하, 제지하지 않았느냐? 생각해보면 직원들 입장에서 불필요한 싸움에 휘말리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차피 신고는 들어갔고 그녀의 일탈 행동은 법적인 처벌과 보상을 하게 될 테니까 그녀를 막음으로써 더 자극하지 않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 속에서 예루살렘 성전뜰에서 벌어진 예수님의 난동 사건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저에게 처음으로 들었던 의문은 왜 아무도 이 예수님의 행동을 막지 않았을까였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유월절을 앞두고 있고 예배와 절기에 관련된 일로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었을 텐데 그들은 왜 예수님을 가만히 내버려 뒀을까입니다. 단순히 휘말리고 싶지 않아서는 아닐 것입니다. 뒷부분에 나오는 유대인들의 말을 토대로 유추해 볼 때 예수님이 가지신 어떤 권위를 인정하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제법 있었거든요. 적어도 그분이 이런 행동을 하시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을 거야. 사람들은 그렇게 짐작하고 지켜보기만 한 것이죠. 그것만이 아닙니다. 아무도 예수님의 행동을 제지하지 않은 것은 이런 이유도 있습니다. 바로 그 행동이 뭔가 자신들의 찝찝한 부분을 긁어주는 기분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뭔가 통쾌한 감정을 느낄 만한 일이었기 때문이죠. 적어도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하여 심정적으로 응원하고 있는 이들도 간혹 있었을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성전 뜰에 있었던 그 장사는 안나스의 상점이라는 곳으로 대제사장들이 직영으로 운용하는 폭리와 독점을 취하는 장사였기 때문입니다. 성전에서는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이 흠이 없고 깨끗한 것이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대놓고 제사장들은 그런 흠결 없는 제물은 안나스의 상점에서만 구할 수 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렇게 말하고는 평소의 시장 가격보다 훨씬 비싼 가격으로 소와 양들을 판매하였습니다.
그리고 환전소도 같이 운영했습니다. 디아스포라 유대인, 각 지역에 멀리 떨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각각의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의 화폐를 가져와서 유대의 세겔로 교환하여 성전세를 내야 했기 때문에 환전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환전 수수료로 그들이 또 크게 한몫 챙겨 먹는 것이죠. 그렇게 유대인의 큰 명절 유월절이 다가오면 마치 대목을 맞이하듯이 안나스의 상점은 종교 지도자들의 배를 불려주는 곳이 되었습니다. 이런 행태를 알면서도 다른 방법이나 대안이 없기에 유월절 제사에 쓸 제물을 비싸게 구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전세를 내기 위해 돈을 환전해야 했고요. 자신들이 가진 종교적, 사회적 지위를 이용해서 가난한 백성들의 삶을 착취하는 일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유대인들이 과연 몰랐을까요? 아마도 공공, 공공연한 사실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새롭게 부상하는 슈퍼스타 예수님이 등장하셔서 성전뜰의 안나스 상점을 완전히 박살내버리니 누가 그것을 말리겠습니까? 애플 매장에서의 그 여성은 그저 개인의 화풀이였다지만 주님의 분노는 유대 백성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아무도 주님을 말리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갑자기 이상한 사람이 나타나서 그런 일을 했다면 유월절 제사를 준비하고 있었던 유대인들이 그를 가만히 두었겠습니까? 당장 그를 성전뜰에서 추방하고 말았겠죠. 그리고 모두가 성전뜰에서의 그 장사가 공정한 가격이라고 여겼다면 그런 예수님의 행동에 동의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즉 기존의 종교 지도자들과는 다른 권위로 일하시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에, 또 그분이 정당한 일을 하셨다고 생각되었기에 아무도 예수님을 막지 않았던 것이죠. 하지만 그 상점을 운영하던 이들은 화가 단단히 났습니다. 예수님의 행동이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사두개인이나 대제사장의 무리는 예수님의 이 행동을 굉장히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형으로 고소할 때 성전 훼방죄라는 제목을 덧붙이지 않습니까? 그들이 예수님의 행동에 화가 나는 이유가 뭡니까? 뻔한 것이죠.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지위와 기득권을 공격하니까요. 새로운 질서를 만드시는 예수님의 행동 하나하나가 그들에게 거슬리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예수님을 좋아하고 따르면서 그분의 급진적이고 개혁적인 행동을 응원했습니다. 아, 이분이야말로 메시아인 것 같아. 이분이야말로 우리가 기다리던 그리스도야. 그런데 만일 예수님께서 자신을 추종하는 백성들에게 다가가 너희의 잘못된 신앙과 행동을 고치라고 요구하셨다면 백성들 또한 예수님을 다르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가만히 잘 있는 나한테 왜 그래? 라고 하면서 말이죠. 예수님의 돌직구가 나에게 직접적으로 다가오지 않을 때는 추종하며 따르며 또 환호할 수 있겠지만, 그분이 내 삶에 대하여, 내 신앙에 대하여 대대적인 개혁과 수정을 요구한다면 우리는 화를 내며 반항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결국 예수님을 시기하고 적대하였던 기득권 종교 지도자들 뿐 아니라 그분을 따르며 추종했던 백성들까지 모두 예수님을 거부하여 십자가에 매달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급진적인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은 개인에게도 부담스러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이 바란 것은 그저 빵이었고 병고침이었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독립과 회복이었습니다. 그들은 결코 고난받는 종을 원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바뀌어야 해, 개혁되어야 해, 우리는 자주 말하고 그런 이야기를 듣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그 개혁의 대상이 자기 자신이리라고는 추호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말과 행동이 사이다처럼 시원하다고 여길 때 어떤 다른 사람을 떠올리며 그래, 그 사람이 예수님의 말을 들어야 하는데 라고 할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의 타겟이 바로 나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야 하는 것이죠. 내 삶에는 과연 예수님께서 들러 엎으실 만한 잘못된 습관과 신앙의 이기적인 모습이 하나도 없을까요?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십육 절 후반부에 나옵니다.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예수님은 이 성전이 내 아버지의 집이라고 하셨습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 아버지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강도의 소굴이라는 표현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칠 장에 나오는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요. 다음과 같습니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우상에게 절하면서 내 이름으로 일컫는 이 성전에 들어와서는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너희는 이 성전이 강도의 소굴로 보이느냐?
하나님을 믿고 진지하게 삶으로 따르지도 않으면서 항상 죄를 범하고 예배당에서는 거룩한 척하는, 그럼에도 자신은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 이들에게 경고하는 말씀이시죠. 종교를, 교회를, 심지어 하나님을 이용하여 자신의 이익을 챙기려는 이들을 바라보며 예수님은 거룩한 분노를 느끼고 성전뜰의 상점을 뒤엎으신 것입니다. 내 아버지의 집인데 이게 뭐냐? 여기가 장사하는 곳이냐? 너희 배를 채우는 강도의 소굴로 보이느냐? 어제 우리가 복음 세미나를 통해서 청년들이 참 귀한 나눔을 했었습니다. 그 이야기에서 다루지 않은 이야기를 해보자면, 음, 둘째 아들이 버르장머리 없이 아버지에게 찾아와서 자신이 받을 유산을 미리 나눠달라고 했을 때 과연 형은 어떤 반응을 보여야만 할까요? 여러분의 동생이 과연 그렇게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가만두지 않는 게 정상적인 반응이겠죠? 예수님이 들려주신 비유 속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이 아무런 역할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동생을 바라보며 완전히 미쳤구만. 그래, 좀 사라져라. 먹고 떨어져라. 너 같은 동생은 없는 게 차라리 나아. 아버지, 이런 녀석은 그냥 호적에서 빼버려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집 나가는 동생을 아무런 터치도 없이 내버려 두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정말 동생을 사랑하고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는 형이라면 동생이 그런 말을 할 때 당장 제지했어야죠. 그리고 그 말을 취소하게 하고 따로 데려가 타이르거나 혼을 내서라도 아버지에게 다시 사과하라고 말해야죠. 그리고 아버지께서 얼마나 마음이 상하셨는지를 생각해보라고 말하며 아버지를 걱정할 뿐 아니라 잘못된 행동을 하는 동생을 바로잡으려고 노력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게 진짜 동생과 아버지를 사랑하는 형의 태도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진정한 형으로서 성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잘못된 관행을 그냥 넘어가지 않으십니다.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아버지의 마음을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이었기에 이렇게 반응하셨던 것이죠. 성전에서, 아버지의 집에서 하나님이 바라시는 뜻이 무엇인지, 그분께서 받고 싶은 예배가 무엇인지, 성전으로 나오는 이들이 중, 그들의 중심이 어떠해야 하는지 예수님은 알고 계셨기에 더욱 화를 내셨던 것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모르는 이들을 향해 외치신 것이죠.
그런 주님을 바라보며 단순히 그래, 안나스 상점의 바가지는 좀 심했지. 그래도 성전인데 너무 시장같이 시끌벅적했어. 좀 심했어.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백성들에게 그 정도의 공감을 바라시면서 했던 행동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문제 제기는 더 근본적인 부분이었습니다. 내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한지, 성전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 생각해 보라고 우리에게 이 사건을 제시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게 포인트이죠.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기도 하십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특정 집단이나 특정 민족을 위한 공간이 아니죠. 더군다나 대제사장의 그룹과 같은 특정 기득권 집단을 위한 곳은 더더욱 아닙니다. 성전은 이스라엘 사람들만을 위한 곳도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이방인의 뜰이라는 곳도 있었고요. 그런데 그 이방인의 뜰을 차지할 만큼 안나스의 상점이 크게 열려졌다라는 것이죠. 교회를 오래 다녔는지 처음인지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과 상관없이 주의 날을 소중히 여기고 주님의 말씀과 약속을 굳게 붙잡는 모든 자들이 나와 기도하는 곳이 바로 성전입니다. 그렇게 은혜를 바라고 나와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진정한 의미의 교회이자 성전이라는 것이죠. 교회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또 자신의 신앙을 과시하기 위해 필요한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만을 굳게 붙잡고 기도하며 예배를 드리는 곳입니다. 내 아버지의 집은 아버지를 만나는 곳이죠. 어떤 목적으로 여러분은 예배에 오십니까? 어떤 마음으로 아버지의 집에 들어오셨습니까? 이런 예수님의 소동 때문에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나와 이제 이 일을 따져 묻습니다. 도대체 무슨 자격으로 무슨 권리로 이런 일을 하시는 겁니까? 그런 자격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줄 만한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그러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구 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아멘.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너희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성전을 헐어버려라. 그럼 내가 삼 일 만에 다시 짓겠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비웃습니다. 사십육 년 동안 지은 이 거대한 성전을 어떻게 삼 일 만에 다시 일으키겠느냐? 예수님께서 성전을 헐라고 말씀하신 것은 결국 그들이 실제로 예수님을 죽여버릴 것에 대해서 염두에 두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십육 년에 걸쳐 오랜 시간 공을 들여 지은 으리으리한 성전, 종교 지도자들이 수년을 고생하여 힘들게 차지한 그 명성과 권력, 이런 인간적인 것들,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였던 잘못된 신앙의 모습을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께서 강한 능력으로 깨부수시고 허물어뜨리실 것 같은데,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기대하는 강한 메시아의 모습일 텐데 오히려 주님은 자신을 죽이라고 하십니다. 시원하게 안나스의 상점을 박살내고 그들의 잘못된 신앙을 지적하셨던 주님이 더 강력한 표적을 보여주시며 내가 바로 그다, 내가 바로 너희가 기다렸던 그리스도다 라고 말할 수 있을 텐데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들에게 미운 털만 박히시고 이 소동을 빌미로 결국 십자가형을 선고받게 됩니다. 이 성전을 헐어버리라 라는 말대로 주님은 그들에게 죽임당하게 되십니다. 이 당시에는 아무도 이 말이 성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를 뜻하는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제자들, 제자들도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한 이후에 이때 했던 말씀이 바로 이런 의미였구나라고 깨닫게 됩니다. 요한복음은 다른 복음서와 달리 이 성전 청결 사건을 앞부분에 다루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말미에 이 일이 있었다고 공관복음은 이야기하는데 요한복음만 공생애 사역 시작 부분에 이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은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일이 여러 번이었을까? 그렇게 짐작해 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성전에 가는 날마다 안나스 상점을 박살냈을 수도 있겠죠. 성전과 그곳에서 드려지는 제사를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은 예수님의 태도, 적극적으로 그것을 방해하는 주님의 모습은 권력을 가진 종교 지도자들에게 눈의 가시와 같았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이때부터 공생애를 시작하면서부터 하나님께 드려질 온전한 예배가 올 것이라고 예언하시기 시작합니다. 그 예배는 사십육 년에 걸쳐 유대 백성들에게 인기를 얻기 위해 헤롯이 필사적으로 지은 그런 성전을 넘어서는 예배였습니다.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버지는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장소에 갇힌 예배가 아닌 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를 드릴 때가 올 텐데 그 예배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성전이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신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육체가 곧 우리의 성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할 수 있는 근거가 어떤 장소나 종교적 형식이나 규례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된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부서지고 무너진 예수님의 육체는 새로운 성전의 기초를 제공합니다. 오랜 시간 만족하며 지내왔던 나의 신앙과 예배를 무너뜨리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성전의 기초에서 다시 시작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제 복음 세미나에서도 나누었듯이 모든 것의 시작이 복음이어야 하고 또 종착점도 복음이 되어야 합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다시 부활하시어 우리에게 생명과 소망을 주셨습니다. 마틴 루터는 종교가 인간의 기본값이라고 했습니다. 컴퓨터를 사용해봐도 일부러 설정을 바꾸지 않는 한 기본값으로 작동합니다. 이와 비슷하게 우리 마음 역시 복음으로 회심한 이후에도 다시 종교인이 되어버린다는 것이죠. 의식적으로 우리는 자꾸 복음의 모드로 바꾸어 주어야 합니다. 종교란 내가 짓는 성전을 말합니다. 기초도 내가 쌓고 기둥도 마감재도 스스로 쌓는 성전이죠. 사십육 년에 걸쳐 지은 아름다운 성전처럼 그것을 잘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도 와, 저 사람은 참 신앙이 좋아 보여 할 만큼 대단한 성전을 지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얼마나 헤롯 성전이 대단했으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한번 보시라고 그렇게 자랑을 했을까요? 내가 지은 성전이 화려하고 견고할수록 그것을 포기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그렇게 힘들게 쌓고 만들었으니까요. 예배 한번 빠지지 않고 모아둔 주보 철이 이십 년치 정리되어 있고 특별 새벽 예배하면 항상 전체 참석 트로피를 받았고 봉사나 선교도 앞장서서 했으니 그 성전이 얼마나 으리으리하겠습니까?
그만큼 노력한 대가가 자신에게 돌아와야 한다고 믿으며 살아갑니다. 종교인 것이죠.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으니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갚아주시겠지. 그런데 주님은 오늘 청천벽력 같은 말을 하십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예? 이걸 부수라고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주님은 이 성전의 노고를 아시고 저를 칭찬해 주셔야죠. 근데 헐어버리라뇨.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기초석이 잘못되었다. 다시 지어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춧돌로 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언제라도 주님이 성전을 헐라 하시면 미련 없이 내가 쌓아왔던 종교적 열심과 만족을 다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복음의 기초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그래, 예수님의 보혈이 나를 구원했지. 그래, 주님이 날 위해 죽으셨지. 그 십자가 보혈이 내가 예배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지. 주님께 거저받은 은혜를 의지하며 그렇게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교라는 성전을 잘못 쌓을 때마다 주님은 이 성전을 헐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런 말씀을 들었을 때 빨리 허무는 것이 좋습니다. 고집 피우며 주님의 음성을 무시하고 내 의지대로 내 계획대로 성전을 계속해서 쌓아 올리다 보면 나중에는 도저히 헐어버릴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후에는 그 성전이 자신이 유일하게 만족하는 신앙의 형태, 즉 자신의 종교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전을 훼방하려는 그리스도를 향하여 화가 나거나 이해가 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오늘 설교의 제목은 다시 짓는 성전입니다. 그런데 과연 이 일이 한 번으로 끝나는 일일까요? 우리는 어쩌면 주님 나라에 도달할 때까지 계속해서 다시 지어야 할지도 모릅니다. 쌓아왔던 것을 다시 허물어뜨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다시 시작하고, 또 쌓아왔던 것을 헐어버리고 다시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렇게 계속해서 다시 지어야 할지도 모릅니다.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복음으로 돌이켜야 합니다. 십자가의 기초를 세우고 부활의 소망으로 우리의 성전을 완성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유일한 성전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기초로 세워진 예수 그리스도라는 성전 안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 그분의 사랑받는 자녀로 살아가시는 모든 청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